그럼 가발은 정확히 언제부터 쓰신 거예요?
네. 그때가 26살이었어요. 모발이식 수술을 두 번을 했는데 효과가 없어서 세 번째 수술을 하려고 다른 병원을 갔어요. 세 번째 병원에 가가지고 진단을 딱 받았는데 선생님이 보시죠? 보더니 제가 진짜 이런 말 드려서 너무 죄송하긴 한데 솔직히 해도 1년을 못 갈 것 같고 해도 그렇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라는 말을 딱 던졌을 때 그 얘기를 의사 선생님한테 들으니까 와, 그때는 내 인생은 끝났다. 이건 한창 술 마시고 놀고 할 나이 때 난 도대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 그래서 그때 그 얘기 듣고 나와서 집에 가는 길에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아무 말도 안 나오고 그냥 그러고 갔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막 딱 생각났던 게 가발. 최후의 보루 이거를 내가 해야 된다고? 근데 일단 상담만 받아보자. 그래서 가발 업체를 갑니다. 가가지고 상담을 막 하면서 이제 보통 가면은 샘플 씌워줘요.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는 본인 가발 아니니까 대충만 보세요. 그래서 딱 씌웠는데 솔직히 스타일링적으로는 100% 만족스럽진 않았지만 그냥 앞머리가 있다라는 것 자체에 감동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결제를 합니다. 돈이 어딨어. 긁었죠, 일단. 두 달 뒤에 가발이 나온대요. 두 달 있다가 나와가지고 내 가발을 딱 쓰는 순간 앞머리가 있다라는 자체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 행복하면서 나왔는데 또 반대로 너무 또 불행한 거야, 또 내 자신이. 나 이걸 평생 써야 되는 거야, 이제. 와, 이거 어떡하지? 근데 일단 지금을 즐기자. 앞머리 보면서 막 이렇게 하고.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고 점점 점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하게 됐어요.
그러면 벗겨지신 적 있어요?
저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한 번도 벗겨진 적은 없어요. 그리고 이 가발을 쓰시는 분들한테 밖에 나가서 벗겨진 적 있어요 하면은 거의 95% 이상 벗겨진 적 없다고 할 거예요. 왜냐? 애초에 집에서부터 절대 벗겨지지 않을 정도로 세팅을 하고 나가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혹시 벗겨질 것 같은 상황이 와. 예를 들어서 술자리에서 술이 많이 취하거나 그러면은 이 가발 쓰시는 분들은 본능이 있어요. 술 취한 친구가 머리 이렇게 하는 순간 아무리 취해 있어도 본능적으로 바로 이렇게 바로 딱 이게 나와요. 본능적으로. 아무리 취해 있어도. 그리고 물놀이는 애초에 가지도 않을 뿐더러 가게 되면 발만 담그고 절대 물놀이를 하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물놀이를 해야 된다 그러면 벗겨지지 않는 걸로 바꿔서 가지. 가발이라는 제품이 크게 보면 고정식 방식이 있고 탈부착식 방식이 있어요. 근데 고정식은 붙인 다음에 떨어지지가 않아요. 절대 안 떨어져요. 접착제나 테이프를 붙여버리는 거예요, 아예. 이거를 떼려면 업체에 가서 바리깡으로 밀어서 떼야 돼요. 근데 고정식은 우리가 모자를 쓰고 잠을 잔다고 생각해보세요. 이 모자를 쓰고 머리를 감고 모자를 쓰고 계속 사회생활을 해. 이 안에 숨을 못 쉬니까 온갖 각질과 냄새, 피지 덩어리, 그 다음에 두피염 이런 것들이 막 생겨요. 그래서 저는 지금 탈부착식 방식이에요. 띄었다 벗었다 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탈모인들, 가발러드 분들은 급여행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오빠 오늘 너무 날씨 좋은데 1박 2일로 놀러 갈까? 아니.
그럴 일 없어. <laughs> 절대.
아, 단호해 보이겠다.
나는 MBTI가 T인데도 불구하고 나 F야 라고 거짓말을 하더라도 정확하게 계획적으로 짜죠.
와, 그럼 물놀이랑 여행도 싫어하시고 술자리 이때도 조심해야 되고 그 외에 또 있어요?
그쵸. 조심해야 되죠. 그거 말고는 case by case인데 직장이 활동적이신 분들, 뭔가 써야 돼, 그런 분들은 조심하셔야죠. 그 실제로 그런 사례도 있고, 오토바이 배달하시는 분인데 헬멧을 썼는데 <laughs> 내려가지고 다녀왔습니다 해가지고 머리 벗었는데 같이 벗겨진 거야.
아,
몰랐던 거죠.
네.
내려놓고 밥을 먹고 있는데 사람들이 키득키득거리니까 어? 아, 됐다. 그게 있었대요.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리자면 가발을 진짜 잘 잘려 있거나 스타일링 잘 해놓으면 절대 몰라요.
네. 몰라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물어요. 아, 가발 티나는 거 아니에요? 네. 불안하죠. 가발인 거 아니야? 이런 얘기 들을까 봐.
네.
근데 솔직히 사람이 사람을 딱 만났을 때 얼굴 중에서도 이 부분을 되게 많이 본대요.
네.
이 부분을 보면서 이 사람이 어떤 이미지구나라는 걸 판단하는 거지 머리 보면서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상대방은 당신의 머리에 관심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티가 안 납니다. 그냥 본인이 가발 썼다라는 그냥 그거의 불안감 때문에 티가 나지 않을까 고민하는 거지 그럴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도 스타일링이 더 잘 되면 더 티가 안 나고 예뻐 보이겠죠. 그리고 남자는 뭐니 뭐니 해도 머리빨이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 했을 때 또 예쁘고 저런 스타일 했을 때 또 느낌 다르고 이런 것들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는 게 가발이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가발이라는 제품이 퀄리티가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
그래서 가발 2개, 3개 사놓고 날에 따라서 선택이 가능하거든요, 사실상. 회사에 있는 사람들만 똑같은 머리만 계속 보면 되고 주말에는 다른 가발 써도 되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일반 사람들은 머리가 자라야 파마도 해보고 잘라야 짧은 머리를 하고 짧은 머리가 다시 기르는데 막 6개월 걸리고. 근데 이거는 단 하루 만에 길었다 짧아졌다가 <laughs> 중간 됐다 이런 게 가능하니까 전 되게 괜찮은 거라고 생각해요, 스타일적으로.
오늘도 가발 몇 개 가져오셨잖아요.
네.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오케이. 이제부터는 제가 지금 갖고 온 걸 좀 보여드릴게요. 요 녀석. 요 녀석. 요거 같은 경우는 crop cut.
와, 이거 잘 어울린다, 이거.
Crop cut이라고 하죠. 딱 이런 느낌입니다. 네, 짧은 머리. 딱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 보면서 하나 궁금한 게 얼굴 되게 작으세요.
아, 예.
그 두상도 되게 작거든요. 그래서 어떤 가발을 써도 어울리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없지 않아 있어요.
아, 있어요?
확실히 머리가 작으면은 가발이 좀 잘 어울리는데 좀 효과적이긴 하죠. 머리가 크면 클수록 어렵기는 해요, 어울리기가. 근데도 커팅과 스타일링에 따라서 다 잘 맞을 수 있어요. 본인한테 어울리는 스타일이 무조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일단은 짧은 스타일. 요게 이제 또 이제 긴 머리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 야, 딱 요런 느낌. 리프 컷. 약간 옆뒷머리가 제가 더 길렀다고 쳤을 때 이렇게 하면은 이제 리프 컷으로 보일 수 있게끔.
네. 와, 진짜 자연스럽다.
네.
시청자분들은 영상으로 보니까 실제로 보면 좀 부자연스럽지 않나 하는데 제가 보증해요. 진짜 자연스러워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잼뱅이님 보니까 가일 스타일을 항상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그래서 가일 스타일도 준비했습니다. 가일 스타일.
와.
이게 아까도 보셨겠지만 이미지가 계속 바뀌어요.
그러니까요.
짧은 거 했을 때는 운동하는 느낌이 좀 들기도 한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고, 긴 머리 했을 때는 방송 쪽 일을 하세요?
네.
막 이렇게 많이 들어봤고, 이런 거 했을 때는 또 세련된 느낌이 또 들기도 하고.
네. 이건 관리하기 좀 까다로워요.
아니요, 전혀. 머리 감을 때 뭐 하세요?
샴푸.
똑같아요.
이거 진짜 머리죠?
인모입니다. 인모 100%.
아, 그 인모 아닌 가발도 있어요?
인조모도 있죠. 인조모는 안 좋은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거 보면은 어르신분들이 가발 쓰신 분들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네.
누가 봐도 가발. 2대8로 정갈하게 쫙 갈라갖고. 인조모의 장점이 한 번 세팅을 해놓으면 아무리 머리를 감고 말려도 그대로 똑같이 돼요. 그러니까 어른분들이 귀찮게 그냥 대충 쓰면 되지 이런 느낌으로 가려고 인조모를 많이 써요. 근데 인조모가 나중에는 되게 가발티가 많이 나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인모 100%인 가발을 구매하셔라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어르신 얘기도 하셨는데 반성하게 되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어르신들 보면 왜 이렇게 티나는 걸 쓰지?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다 이유가 있네요.
그쵸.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어른분들이 모발을 세팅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 어려운 줄 아세요? 지금 헤어스타일은 잼뱅님이 직접 하신 거예요?
네.
그죠? 왜 할 줄 안다고 생각하세요? 계속 해봤으니까.
네, 맨날 해봤어요. 네.
근데 탈모인들은요, 해볼 머리가 없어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스타일링은 되게 어려워요. 네.
마지막으로 제 잼뱅TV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시청자분들, 그분들 중에서도 탈모로 고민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탈모는 마음의 병일 수는 있어도 저는 지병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마음의 병을 깨트리고 밖으로 한 발자국만 나와서 좀 병원이라든지 그런 정보들 찾아가지고 개선을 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저처럼 또 다른 새로운 인생을 사실 수 있으실 거라고 충분히 믿고 있으니까 조금만 용기를 내셨으면 좋을 것 같고, 탈모 치료나 그런 것들은 제가 전문적으로 할 수 있진 않지만 적어도 가발 쪽만큼은 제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 하니까, 혹시 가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은 제 유튜브 채널 최윅TV 오셔가지고 저한테 질문 좀 남겨주시고, 1대1로도 제가 상담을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이런저런 이제 궁금한 거나 사연 같은 거 말씀해 주시면은 같이 또 얘기를 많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네이버 굿모닝 카페라고 있는데 가발 정보 플랫폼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가발에 대한 정보와 가발 업체에 대한 정보 같은 것들 많이 업로드 시켜 놓을 테니까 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가발에 대한 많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뜻깊은 날이었습니다.